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뉴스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디슨의 역주행 50m 비바리 손, 써니 없어서 토트넘에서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한가? 손흥민이 영국 축구를 파괴하고 있는가? 요즘에 손흥민이 토트넘 핫스퍼에서 예상치 못한 결장을 하면서 영국 축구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 불안한 현상이 일어났다. 이 사건은 공격 라인에서 큰 틈을 만들었으며 클럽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손흥민 또는 손이라고 불리는 그는 토트넘에서 아이콘이 되었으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유명한 선수 중 하나이다. 그의 빠른 스피드, 기술 및 골을 넣는 능력은 토트넘과 팬들에게 많은 기쁨과 성과를 주었다. 그는 우수한 선수뿐만 아니라 희망을 심는 모델로서 세계의 젊은 축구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경력은 많은 골과 인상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는 토트넘을 프리미어 리그 및 유럽의 최상위 순위에 들도록 도왔다. 그의 성공은 클럽을 유명하게 만들었으며 국제적인 관심을 끈 원동력이었다. 그러나 손이 토트넘의 출전 명단에서 갑자기 빠진 것은 의외의 일이었다. 최근 시즌은 그가 이 클럽에서의 미래에 대한 모호한 표시와 함께 흘러갔다. 그는 자신의 경력 방향을 변경하려는 의사가 있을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으며 결국 그는 설명 없이 토트넘을 떠났다. 손의 결장은 토트넘의 공격 라인에 큰 공백을 남겼으며 이는 팀의 성과에 영향을 미쳤다. 토트넘은 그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해야 했지만 그의 결장은 여전히 큰 결핍으로 남아있다. 손흥민의 결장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영국 축구 팬들에게도 걱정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영국 축구에서 아시아 축구 선수의 재능과 창의성을 상징하는 인물로 그의 골을 넣는 능력과 독특한 순간을 만드는 능력은 국제적인 관심을 끌었다. 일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의 떠남이 프리미어 리그의 매력을 일부 잃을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그는 영국 축구의 일부분이 되었으며 그의 떠남은 많은 팬들에게 특별한 무엇인가를 잃을 수 있다는 느낌을 주었다. 축구 선수의 삶과 경력에는 변화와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손흥민이 토트넘 핫스퍼를 떠남으로써 발생한 문제는 그 클럽뿐만 아니라 영국 축구 전체에게 큰 재앙으로 작용하며 팬들은 손을 대체할 충분히 강력한 선수와 그의 떠남을 극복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공백을 메우고 그가 남긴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지가 핵심 문제이다.
토트넘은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앞으로도 최상위 수준에서 경쟁할 수 있는 선수들을 찾아야 한다.